이태곤, 그가 공개한 손자 사진 한 장에 온 국민이 울었다. 그리고 그 배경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 대한민국 연예계와 대중 모두를 눈물바다로 만든 이태곤 가족 이야기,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본다. 할머니가 잘못했어요. 이태곤의 어머니가 직접 SNS에 올린 한 문장이 대한민국을 발칵 뒤집어 놓았다. 평소에는 절대 공개하지 않던 가족사, 그 중에서도 가장 사적인 감정을 담은 손자 사진 한 장과 함께 공개된 이 말은 대체 무슨 의미일까? 그동안 방송과 인터뷰에서는 한 번도 꺼내지 않았던 가족 간의 깊은 상처와 오해, 그리고 그것을 극복하는 과정이 세상에 드러나기 시작한 것이다. 이태곤, 그가 이번에 공개한 손자 사진은 단순한 가족 사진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사진 속 손자의 해맑은 미소 뒤에는 할머니와 아버지, 그리고 이태곤 본인의 복잡한 감정이 얽혀 있었다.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날이라며 눈물을 글썽이며 밝힌 그 재회는 사실 수년간 지속된 갈등과 거리감을 깨부수는 순간이었다. 하지만 그 재회의 이면에는 우리가 쉽게 알지 못했던 끔찍한 오해와 상처가 숨어 있었다. 과연 할머니는 무슨 잘못을 했기에 할머니가 잘못했어요 라는 말을 직접 하게 된 것일까? 그리고 이태곤이 오랜 기간 묻어두었던 감정의 무게는 얼마나 컸을까? 주변 사람들조차 쉽게 접근하지 못했던 그들의 가족 이야기는 최근 SNS를 통해 조금씩 베일을 벗기 시작했다. 그 과정에서 드러난 충격적인 사실들, 그리고 예상치 못한 반전은 보는 이들 모두를 놀라게 했다. 가족 간의 갈등은 흔한 일이지만 이태곤 가족의 경우는 조금 달랐다. 연예인이라는 직업적 특성과 대중의 시선, 그리고 그로 인한 심리적 부담이 가족 내 불화를 증폭시킨 것이다. 특히 할머니의 행동이 가족에게 큰 상처를 주었다는 사실은 오랫동안 감춰져